네, 포터 2008년식 지금 41만 킬로, 소음 때문에 입고가 된 사례고요. 이 보시면 어퍼암 볼이 덜렁덜렁하죠. 이 쇼바 부싱도 다 나갔고요. 지금 이 캘리퍼 후에 상단도 지금 고착됐고요. 아, 이거 참 어디서 어디까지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DPF를 싸제로 단지 지금 1년 조금 더 타셨다고 해서 의무 사용 기간이 좀 남아 가지고요. 최대한 소리만 안 나게 좀 고쳐달라고 그러시는데, lower arm도 지금 볼이 좀 흔들리는 상태였는데 일단 이건 너무 소리가 많이 나니까 소리 많이 나게 생겼죠. 일단 캘리퍼 심은 이걸로 바이브레이터를 통해서 아마 좀 때려서 살려드리고, 이건 아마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안 빠집니다 이거. 일단 이거 어퍼 암 볼 양쪽 교환하고 캘리퍼는 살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